네.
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길건입니다.
네. 어, 저도 되게 친한 친구고요. 어, 좋아하는 친구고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 이렇게 또 무대에서 직접 소개도 하게 되고 또 새로운 모습의 어, 활동도 또 이렇게 보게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오늘 어, 특별한 순서 많이 많이 준비했는데요. 어, 먼저 포토타임을 지금 뭐 진행을 하고 계신데 포토타임부터 어, 짧게 준비를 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제가 와. 아, 제가 친구로서는 못 보던 포즈들이 좀 많아서 어, 저는 제가 좀 새로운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좀 더 즐기고 있어요. 우리 <laughs> 밖에서 볼 때 이러지 않잖아요. 수수하잖아요. 우리 청순하고 일할 때 이렇게 다르네요. 네. 자, 자 그러면 네.
이 자식 여기 언니 왔어. 간만에 놀러 왔어. 길을 비켜. 긴장해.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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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애들아. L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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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집애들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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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왔으니 너는 긴장 좀 해야 해. Just watch I will be reborn. 찌릿찌릿하겠지. 난 모든 걸 다 해도 아직도 넌 내 아래. 내 아래. 아직도 넌 내 아래. 내 아래. 나는 그냥 걸어도 신는다면 걸어도 찢어진 청바지 스니커즈를 신어도 내 느낌 알지. 이미 니네가 알지. 그래 우리 남자분들 너네랑 놀고 싶지? 니네가 나를 보면 I'm the real one. 애들은 저리 가요. Just watch I will be reborn. 찌릿찌릿하겠지. 난 모든 걸 다 해도 아직도 넌 내 아래. 내 아무 말 하지 마. 아직도 의심하려 하지 마. This is it, this is me. 고개 숙여. 넌 아직 안 돼. Just watch out and be reborn. 찌릿찌릿하겠지. 내 모든 걸 다 해도 아직도 넌 내 아래.
어, 이 자리까지 오기, 네, 이 자리까지 오기에 어, 많은 시간도 있었고 또 준비 시간도 있었고 또 많은 고생도 있었는데 근황, 그동안에 어떻게 지내셨는지.
뭘 노력했나요? <laughs> 네, 아, 진짜 저한테는 이렇게, 어, 정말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동안, 아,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laughs> 예, 회사 정리하고 새로운 대표님을 만나서 지금 네, 앨범 준비를 하느라 바쁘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그 밖에 뭐 개인적으로 제가 아는 활동도 많았어요.
네네.
뭐 유기견이나 이런 동물에 또 대한 각별한 또 그런 사랑이 넘쳐서 또 그런 좋은 활동도 많이 하고 지냈고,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차도 마시고 <laughs> 밥도 먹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막 고민도 많이 했는데요.
네네. 네. 음. 네네. 네.
자, 팔 년 만에 가요계로 돌아왔습니다.
네.
그동안 가요계가 많이 바뀐 걸 보셨을 텐데
어, 네. 뼈저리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어떤 게 좀 많이 달라진 것 같고 또 어떻게 느낌이 오시는지.
어, 네. 사실, 음, 뮤직비디오 찍을 때나 뭐 이렇게 음원이 나왔을 때 반응부터 조금 다르고요. 사실, 어, 예전에랑 정말 다르다라는 걸 많이 느꼈고, 안무 연습할 때 <laughs> 어, 네.
와, 안무가 좋아요.
안무가 굉장히 좀 파격적이고 빡세긴 한데, 네.
네.
어.
빡세.
<laughs> 아, 이런 말 안 되나요?
빡세, 빡세요?
네.
아니, 괜찮아요.
네.
빡세라는 노래도 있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어, 한데 정말, 어, 오랜만에 여러분들 앞에 제가 하고 싶었던 음악을 들고 나오는 시간이었기 때문에 너무 알차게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에 발표하신 디지털 싱글 내아래 어떤 곡인지 어, 좀 멋있게 설명을 부탁드리고 싶어요.
네. 네, 어, 트랩팝이라는 장르고요. 어, 댄스곡이라고도 하고 뭐 이디엠이라고도 하는데 어, 사우스 힙합이라고도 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뭐 장르는 붙이기 나름이라고도 하는데 사실 저는 어, 댄스 팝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춤추기 좋은 곡? 우리는 그렇게 부르고 있고요. 사실 제가 이 곡을 빅브라더라는 어, 네, 프로듀서께 부탁을 했을 때 어, 대중들이 스트레스를 날릴 수 있는 곡을 만들어주세요라고 부탁을 드렸어요.
어, 네. 어, 시원하게 그냥.
제가 네, 어, 방송은 사실 많이 하면 좋겠지만 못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laughs> 행사를 할 때 같이 즐길 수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죠.
어, 좀 사람들이랑 더 가깝게 호흡할 수 있는 것도 꼭 참고를 해서 곡 작업을 해달라 해서 빅브라더 커트 씨에게 부탁을 해서 작업은 즐거웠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아, 너무 즐거웠고요. 사실 이 곡을 가이드를 제가 직접 하게 됐었어요. 네, 가이드 작업만 삼 일 동안 했었는데, 왜냐면 처음 해보는 음악 장르였기 때문에, 어, 이 스타일을 해보면서 제가 너무 해보고 싶었던 스타일이었어요.
아, 네.
제가 래퍼는 아니지만 랩도 들어가게 됐고요.
어.
뭐 춤출 수 있는 정말 비트라서 이, 아, 정말 이 음악에 춤을 안 추는 사람이 이상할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너무 신나는 음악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춤을 못 추는 분들도 몸을 흥, 그러니까 뭐 흔들 수 있게, 예, 만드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음. 괜찮습니다. 어, 어, 네네. 어, 춤을 뮤직비디오에서 봤었던 춤은 보니까 그 요즘의 아이돌처럼 막 뭔가 쫓기듯 대표님이 보고 있다라는 어떤 그런 강박관념의 어떤 그런 춤이 아니라 그냥 이미 어느 정도는 불필요한 건 좀 내려놓고 어, 움직임이 좀 연륜이 있어 보이고, 네, 연륜이 굉장히 있어 보이고 뭔가 작은 움직임 하나에도 느낌이 굉장히 충만하게 사는 것 같은데 각오는 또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네네. 연륜, 예. <laughs> 네.
각오는 뭐 신인 못지않게 남다를 것 같아요.
네. 어, 아이돌 분들 무대를 굉장히 많이 봤는데 솔직히 그분들하고 저하고는 다르다고 생각해요.
어.
왜냐면 뭐 다르다라는 게 뭐냐면 그분들을 제가 따라갈 수도 없고요. 왜냐면 그런 춤 스타일을 제가 할 수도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저는 제가 잘한다가 아니라 저는 그분들보다 뭐 다른 스타일의 춤을 춥니다라는 거죠.
어.
네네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연륜이라고 하셨는데 어, 그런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 네네. 어, 혹시 이거는 뭐 질문에 없는데 좀 마음에 드는 아이돌 어떤 그룹들 멋있다, 너무 잘하는 것 같다, 기억 남는 팀 혹시 있나요?
네. 아, 너무 많아요. 네네네. 어, 너무 많아요. 솔직히 저는 빅뱅 너무 좋아요.
아, 빅뱅이요?
<laughs> 아이돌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요.
빅뱅도 이제, 네, 빅뱅도 이제 중년, 중년쯤 아닌가요?
네. <laughs> 네.
네.
뭔, 저 솔직히 아이돌 너무 좋아해서 여자 그룹도 되게 좋아요.
네. 여자.
네.
생각나는 그룹 있어요?
뭐, 아이오아이도 좋고, 트와이스도 좋고, 예, 그 다음에 뭐, 몬스타엑스도 좋고.
아, 많이 좋아하신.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아이돌 좋아해서.
좋습니다. 자, 어, 노력을 많이 하신 것 같은데 뮤직비디오 현장에서도 어, 재밌는 에피소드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저도 최근에 만났던 강남 씨, 네, 강남군도 보이고 했는데 재밌었던 일이 있었나요?
네. 네네네. 아, 강남군 같은 경우는 정말 의리파라서 한 번에 군소리 없이 달려와서 사실 뭐가 뭔지도 모르고 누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고 <laughs> 와서 그냥 같이 놀아주셨는데 그 장면 자체가 제 노래에서 보면 그 연하남한테 누나야, 누나 따라와 이런 느낌이거든요.
네, 네. <laughs> 네. 네. 아, 옆에서 앉아서 이렇게 소파에 있었던 씬이
아유, 까불지 마 막 이런 느낌인데, 네네네. 근데 계속 <laughs> 강남이가 예, 리드하려고 저를 어, 저를 리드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장면 자체가 너무 어색한 거예요.
좀 리드하려고 했나요? 어,
그런 걸 안 해보셨더라고요.
어, 어, 그래요.
<laughs> 네.
그리고 또 그, 그 해랑 씨, 네, 트랜스픽션, 네, 네,
어, 네네. 트랜스픽션의 해랑 오빠 또한, 네. 너무 그, 정말 혼자서 메이크업까지 다 해서 준비를 완벽하게 풀메까지 해가지고 오셔가지고 완벽하게 또 그 핫한 또 피트니스 황철순 씨 패밀리들과 함께 김정화 선수와 함께 전부, 어, 그분들이 또 꽉 채워주셨잖아요.
네. 몸 좋으신 분들. 아, 네, 좋더라고요.
예, 예, 좋죠.
아, 저는 뭐 확실한, 예, 여자를 좋아하지만 굉장히 보기 좋더라고요.
<laughs> 아, 네네네. 아, 성격도 좋고 그분들 덕분에 무대가 꽉 찬, 비디오가 꽉 찬, <laughs> 네, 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네. 어, 자, 지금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쇼케이스가 페이스북 길 건너 사운드 페이지에서 방송 중이라고 하는데, 길 건너 사운드는 어떤 건지 좀 설명을.
네네네. 네.
네.
아, 대학생 열 명이서 프로젝트로 만든 팀인데요.
네.
저 길건을 홍보해주는 팀이에요. 그러니까 대학생들끼리도 엔터테인먼트에 관심이 있는 마케팅 공부를 하는 친구들이, 그러니까 각자 각 다른 곳에 이제 있는 뭐, 뭐 중국어과를 다니는 학생도 있을 것이고, 뭐 독어과를 다니는 학생도 있을 건데, 보통 이제 사회에 나와서 다른 직업을 하고 싶을 수 있잖아요.
어. 네. 그쵸. 네.
근데 그런 친구들이 엔터에 관심 있는 친구들이 모여서 길건에 대해서 피알을 맡아보겠다 해서 뭉친 팀들이에요. 열 명의 친구들이 모여서 만든 팀이고요.
어.
저를 위해서 열심히 진짜 솔선수범해서 피알 열심히 하고 있는 정말 알찬 일꾼들입니다.
어.
<laughs> 네.
어, 길 건너 사운드. 어, 굉장히 저도 관심을 갖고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감사하죠.
자, 네, 이제 무대, 이제 진짜 중요한 무대만이 남았는데요.
네.
어떤 무대를 보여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준비를 좀 하셔야겠죠?
네, 준비 조금 하고 오겠습니다.
네, 그러면, 어, 길건 씨 보내드리고요.
네.
바로 네, 준비되는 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어, 저는 그 한 십 이제 그 관객석에도 조명이 비춰져서 이제 고마운 분들의 모습이 조금 이제 보이는데요.
어, 네. <laughs> 네, 저기 다 보이네요. 저희 프로듀서부터 시작해서 <laughs> 숨지 마세요. 네, 저희 목사님도 계시고요.
아, 네.
<laughs> 저기 에이치유진 씨도 계시고요.
아, 네. 네, 에이치유진. 예, 네네.
네, 지금 눈에 네.
와, 와, 제가 다 눈물이 날 것 같습니다.
어, 저 김정화 선수도 와 있고 <laughs> 소영 언니도 와 있고.
제가 너무 많, 와, 와, 정말 그 안, 안과 밖에서 다 이렇게 인연을 이어가고 있는 소중한 의리, 의리의 우리 형제 자매들, 만나, 형제 자매들 맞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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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너무 좋습니다.
그렇죠. 정말 진짜 제가 <laughs> 정말 평생 이 은혜를 갚고 살아야죠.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자, 우리 아, 무대도 이제 무사히 잘 끝냈는데, 어, 이제 기자님들 질문도
네. 어, 저희 안무팀 마스크 보셨죠? 망사 마스크나 네, 눈에 강렬한 메이크업이나 이런 것들도 다 저 안무팀이랑 같이 상의해서 음악이 나왔을 때 안무를 만들 때 같이 고민해서 만든 건데요.
네, 망사 마스크, 네네, 네, 어, 네,
어, 사실 전체적인 디렉터를 해본 게 처음이에요. 네, 제, 네네네.
어, 다 전체적으로, 네,
근데 이게 혼자 가능한 건 아니고요. 전부 다 같이 이렇게 공유하고 고민하고 같이 얘기를 해봐서 많은 분들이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 같고, 제가 좀 만드는 걸 좋아해서 지금 이 제가 착용하고 있는 액세서리들이나 지금 이거 반지 같지만 마이클 잭슨을 생각해서 만든 밴드예요.
네, 음, 어, 아, 밴드네요? 아, 반지가 아니라,
예, 마이클 잭슨 그 왜 하얀 손에 밴드 찼었잖아요. 그거를 생각해서 만든 저는 골드 밴드입니다.
어,
<laughs> 네, 왜냐면 저희가 안무 포인트가 아래 하 있잖아요.
어,
한문에 요 내 아래라는 이 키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살리기 위해서 좀 더 뭐가 좋을까 해서 이거를 만들게 됐고, 어, 이것 또한 이 지혜를 또 많은 분들이 도움을 주셔가지고 네, 하게 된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 저도, 저도 마이클 잭슨 굉장히 좋아해서 지금 그거 얘기하는데 좀, 어, 많이 신경 썼구나라는 게 좀 느껴졌고, 그리고 또 아까 대기실에서 그, 오늘 그 새벽까지 계속 의상 때문에 이런저런 소품과, 어, 그리고 아이디어를 계속해서 찾아다녔다고 얘기를 들었었습니다.
네.
어쨌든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고 그만큼, 어, 열정적으로 이번 무대를 그리고 이번 활동을 신경 쓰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는데요. 자, 혹시 질문 있으시면은 네, 마이크를 바로.
네.
네, 그 소속사 문제가 있었었잖아요. 근데 그게 좀
네네네. 어, 사실 어, 정리가 저는 오월 달에 계약 해지 만료 그 통보를 받게 됐고요. 어, 전체 금액은 아니지만 소정의 금액을 저도 갚았고요. 일 년 동안, 어, 팔 개월에서 일 년 동안 갚게 됐었고요. 그 부분에서도 회사랑 많이 서로 양보를 한 부분이 있고요. 회사에서 많이 도, 어, 서로 어찌됐건 안 좋은 일로 얘기는 됐지만 앞으로 서로에게 힘이 되자라는 의지로, 이, 의미로, 예, 상대방에게도 힘이 되자는 의미로 좋게, 예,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좋은 회사를 만나게 돼서, 예, 준비 기간이 조금 짧았지만 앨범을 낼 수 있는 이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준비해서 나오는 기간이 저한테는 짧은 기간이 아니에요. 왜냐면, 어, 계약 해지 만료하고 난 기간이 오월 달에 만료되고 지금 앨범이 나왔으니까 짧았다고 보시는데 저는 그 전부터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 저에게는 그 팔 년이라는 시간 동안 준비를 했던 게 아닌가, 예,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서로 응원하고 네, 각자의 또 자리에서 활동을 어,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좋게 마무리가 됐다라는 얘기로 결론 지을 수 있는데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자, 혹시 또 다른 분?
저는 사실, 어, 관리를 하지 않으면 굉장히 떡대가 있는 체형이에요. 저희 엄마가 어릴 때부터 너는 미국에서 살아야 된다며 <laughs> 한국형 체형은 아니라며 말씀하셔가지고 네네네 네.
어, 아, 운동을 꼭 해서 관리를 해야 되는, 아,
그리고, 어, 또 좋은 트레이너 분들과 또 알게 돼서 많은 운동을 하고도 있는데 사실 다른 관리보다는 마음이 편하니까 그리고 좋은 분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긍정적인 생각을 하니까 뭘 해도 행복하니까 <laughs> 네, 좋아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듣는 것 같아요.
어,
네.
어, 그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어, 어, 저 굉장히 부러운 것 같습니다.
네네네.
그런 부분은 굉장히 부지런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요.
네. 네네.
어, 그리고 또 다른 계시면 안 계시면 계시나요?
네, 그 좋은 곡을 사실 제가 망칠까봐 걱정이 됐나 봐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laughs> 누나 이거 정말 잘해야 됩니다라는 말을 정말 많이 했었어요.
어, 네.
그래서 솔직히 부담감도 됐고 저는 잘하고 싶, 왜냐면 좋은 곡이기 때문에 그걸 더 잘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곡을 잘 살릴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 그러다 보니까 저 어제 새벽 네 시까지 동대문에서 <laughs> 막 의상하고 한 게 옷도 잘 입어야 되는 거지만 그 전체적인 그림이 잘 나와야 되는 것도 되게 맞고 안무도 제가 사실 오랜만에 정말 몇 년 만에 춤을 이렇게 열심히 춰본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게 키리를 신고 이런 춤을 추는 게 쉽지가 않거든요.
그쵸. 이, 와, 굉장히 뾰족한데요?
그래서 예, 굉장히 <laughs> 네, 네네, 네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이거 신고는 네, 직립보행도 힘듭니다. 네네.
그래서 연습을 좀 많이 했죠. 밤 열두 시까지도. 네.
어, 자, 그러면 혹시 계시면 네.
네네.
마이크가 네.
네, 안녕하세요.
어, 전문가신가 봐요. 하시는데요. 네.
저- 저는 길건 언니 지인 김정아입니다.
네네.
네.
어, 질문 하나 할게요. 아무도 하시는 분이 없어서 제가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머리 몇 번 뺐습니까?
<laughs> 머리, 아, 머리 몇 번 빼시고, 아, 지금 굉장히 머리가 시원해 보여요.
아, 네.
아이스크림 같은데, 아, 보기만 해, 보기만 해도 이가 시립니다.
네, 아이스크림 같죠? 네. 제 이거 머리 한 이유가 있어요.
네. 어, 어, 이유가요?
네.
네네.
왜냐면 사실은 핑크색을 하고 싶었어요.
어, 핑크요.
네.
네네.
그 제가 요즘 컬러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제가 패션 학교를 다니고 있잖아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컬러 공부를 하게 됐는데 그 공부를 하면서 그 올해 트렌드 컬러가 이제 로즈 쿼츠라고 해서 핑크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데 핫한 게 또 핑크 제가 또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아이돌 분들이 너무 이쁘게 많이 하고 나와서 차별화를 좀 두고 싶었는데 네, 근데 빅뱅을 보면 <laughs> 그중에 탑이 또 이 머리를 <laughs> 했더라고요.
아, 보색 대비처럼 민트로. 네. 네네. 어, 아,
제 나름대로는 그중에 좀
뭐 약간 빅뱅 계속 거론이 되는 거 보는데 뭐 마음이 있나 봐요.
<laughs> 아, 그거 아니고요. 마음이 있는 게 아니라 계속 약간 정상을 향해 달려가자 <laughs> 뭐 그런.
네네.
네.
무슨 상관입니까?
<laughs> 저 뭐 잘 나간 사람 맞는 뭐 어떻게 생각하면 안 되나요?
뭐 민트색과. 아, 그쵸 그쵸.
네, 그렇게 좀 비교를 했습니다.
몇 번 빼셨냐고.
열 번 뺐습니다.
열 번.
네.
이런 질문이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네, 재밌어요? 네, 알겠어요.
전 잘 웃겨요. 자, 혹시 한 분 더. 네, 저쪽, 네, 저쪽에. 네.
어, 에스더 언니도 오셨네요.
우리만의 파티입니다.
아, 요즘 정말 핫하죠.
네. 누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언니.
안녕하세요. 네.
네네.
아,
안녕하세요. 가수 에스더입니다. 뭐 어, 사실 제가 건이한테 나이가 있다 보니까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주려고 했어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앨범 준비하고 있는 그 동안에 제가 너 뭐 이렇게 연기하는 저 아는 오빠에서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니까 <laughs> 제가 아는 오빠도 강아지를 너무 사랑하거든요. 그래서 일반 사람은 못 만난다. 그래서 좀 소개시켜주려고 했더니 건이가 아, 지금은 자기가 일을 해야 될 때다. 그래서 거절을 했어요.
개, 개 같은 남자였나요?
맞아요, 맞아요.
아니, 뭐, 개 같은 남자가 그, 그 이상한 이유 때문에 아닌가요?
에? 뭐? 아니, 굉장히 인격 너무 좋고 강아지를 사랑하는
어, 좋으신 분이에요?
어, 어, 그쵸,
사람 치고 나쁜 사람이 없잖아요.
어,
맞아요.
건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제 하려고 했는데 그렇게 어,
어.
제가 거절해, 예, 예, 그랬죠.
일에 대한 열정을 딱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 연애에 관심이 없으세요?
아니, 잠깐 질문을 그래서 제가 해야 되는데 왜 네가 끊니?
아.
네? 아니, 이게 루즈해져가지고 죄송합니다.
네네.
직업병이라.
네.
네, 아, 죄송해요.
그래서요?
그럼 없었던 걸로. 네.
예, 그래서 남자친구는 언제 사귈 예정이십니까?
그래서 네. 아, 네.
네, 제가 남자친구가 없는 지가 꽤 오래됐어요, 지금. 네, 횟수로 몇 년째 지금 사, 오 년 넘었고요.
그쵸. 그냥 네.
근데 사실 지금 이게 좀 심각한 고민이 되는 게 <laughs> 관심이 좀 없어요. <laughs> 네.
아,
지금 목표를 향해 달려가다 보니까 어, <laughs>
네. 잠깐만요. 누가 갑자기 웃었죠?
네. 어, 웃긴가요?
갑자기, 잠깐만, 갑자기.
네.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어, 아직은 그냥, 네, 아직은 그냥 좀 일에 더, 또 나온 지 이제 막 나왔으니까 활동에 좀 충실하게.
네. 저 다시 시작하고 있거든요. 이쁘게 봐주세요. 네. 네, 이제 나왔어요. 네, 열심히 하려고요.
그 유기견이나 길냥이들에 대한 관심이 정말 너무 많아요. 그 어떤 그렇게 된 계기가 있었나요?
네.
아니면 원래 좀 좋아해서?
계기가 있었죠. 제가 한 칠 년 쉬었잖아요.
네.
그러다가 보니까 그 아이들을 볼 때 우연하게 이렇게 유기견을 입양하면서 지나다니 산책을 하면서 이제 길냥이도 보게 되고 밥을 주게 됐는데 그러더라고요.
네.
길냥이는 한 번 밥을 주면 평생 줘야 된다고.
어.
그래서 계속 주게 된 게 이제 사 년 정도 됐는데, 아, 얘네를 보니까 저를 보는 것 같더라고요.
어, 잠깐만. 지금 노래가, 노래가 신나니까 깊어지면 안 됩니다.
아, 본의 아니게. 네. 아, 그러니까 죄송해요.
이거 슬, 갑자기 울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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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그래서, 그래서 제가 좀 더 많이 깊어지는 게 아닌가. 그리고, 어, 저는 길냥이와 고양 개만 접하, 어,
네. 네.
자체적으로 꺼졌네요.
네.
어, 아이들도 보고요. 예, 소외된 분들도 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같이 보는 거죠.
음. 아, 힘이 되는 한 소외되고.
네. 이런 사람을 누가 만나겠어요?
아, <laughs> 아, 그럴 수도 있네요.
네.
자, 요즘에는 가수분들이 가수 활동만 하는 게 아니라 뭐 연기나 뭐 그 밖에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하는데 혹시 이 활동을 그 계기로 기회가 된다면 하고 싶었던 혹시 그런 분야가 있나요?
네. 음. 네, 저 뮤지컬도 오십 회나 주인공을 했었어요.
어, 뮤지컬.
예, 그리고, 어, 저는 해보고 싶은 게, 자꾸 웃지 마세요, 에스더 씨.
네. <laughs>
비웃지 마세요. 네. 아, 그래서 친하니까 그런 거예요. 네.
네네네.
어, 그러다 보니까 전 영화가 너무 하고 싶어서 사실 연기자 회사에도 잠깐 있었는데 <laughs> 자꾸, 예, 야한 역할만 들어와가지고 <laughs> 안 하게 됐는데요.
어, 영화. <laughs> 네.
어, 만약 기회가 주어진다면 못생긴 역할도 괜찮으니까 야한 거 말고요.
음, 그냥 정상적인 여자 연기자로서 그냥, 어, 활동을 해요.
<laughs> 네. 네, 정상적인 역할. 네네. 아, 이쁜 거 안 해도 돼요. 그냥 캐릭터 강한, 어, 웃긴 여자.
어,
<laughs> 네, 재밌는 거 해보고 싶어요.
웃긴 여자, 재밌는 것도 해보고 싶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이천십육 이제 하반기입니다. 어, 꼭 이루고 싶은 바람이 있다면 각오.
네.
네.
아, 이거 예전에도 해보고 싶다고 했는데 한 번도 활동할 동안 한 번도 이루어보지 못했습니다. 제가, 음, 시상식에서 공연을 해보는 <laughs> 거였는데요. 어, 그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시상식에서 정말 왜 그런 외국 시상식처럼 멋지게 공연을 해보는 게 꿈이고요. 그런 데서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는 <laughs> 그런 일도 한번 있어봤으면 좋겠고요.
네.
어, 이 자리까지 제가 이렇게 있는 것 또한, 음, 저를 제 중심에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가 뭐 볼 게 있다고 이렇게 왔겠습니까? <laughs> 예, 이렇게 오신 것 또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앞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어, 좋은 모습 보여드리는 길건이 되겠습니다. 많이 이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매체분들께도 감사 인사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기자님들 바쁘신데 이렇게 앞에 오셔가지고 관심 가져주시고 사진 찍어주시고 글도 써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하나 자부하는 게 있다면 그래도 기자님 분들한테 미움받지 않고 사는 것 같아요. 예, 기자, 기사들이 그래도 나쁜 기사는 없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 사회에 도움되는 사람으로 살고 싶은 게 꿈이니까요. 어, 이 가진 달란트 열심히 사용하면서 도움되는 사람으로 살고 싶습니다. 네, 이번 앨범 잘 될 수 있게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진행된 Showcase는 페이스북 페이지인 길 건너 사운드에서 실시간 중계가 되고 있고요. Showcase가 끝난 뒤에도 어, 오늘의 Showcase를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너무 너무너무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와주신 분들 모두 오늘 좋은 추억 그리고 좋은 음악 많이 많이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길건 씨의 쇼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뭐 제가 더 해드릴 게 없네요. 저 다 드리고 싶은데 <laughs> 저 가야 되나요?
어, 아니면 계셔도 돼요. 편하게 진행하셔도 돼요, 이제.
아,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 자리에 합.